교문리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5년 11월 7일 금요일 새벽기도회 시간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어 늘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에게 한 주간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다가오는 안식일 더욱 큰 감사함으로 주님의 구원하심과 은혜 베푸심을 찬양하며 간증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저희에게 다시 한번 주님의 뜻을 보여주시며 저희의 나아갈 길을 제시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금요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열렬한 일꾼이라는 제목입니다. 주제 성경절 열왕기하 13장 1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오늘은 엘리사 선지자가 생을 다하기 전에 했던 가장 마지막 사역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지자와 왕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섭리로 왕에게 과거의 실패를 속하고 그의 나라를 유리한 입장에 둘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 이제 요단 동편의 영토를 점령하고 있는 원수 아람 사람들을 격퇴시켜야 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은 죄 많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타나야 했다. 죽어가는 선지자는 왕에게 활과 살들을 취하도록 명했다. 요아스는 순종하였다. 그때 선지자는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라고 말했다. 요아스가 손으로 잡음에 엘리사가 자기 손으로 왕의 손을 안찰하고 가로되 동편 창을 여소서 하였다. 동편에는 아람 사람이 점령한 요단 저편 성읍들이 있는 곳이었다. 왕은 창살이 있는 창문을 열었고 엘리사는 그에게 쏘라고 명하였다. 살이 날아갈 때에 선지자는 영감을 받아 여호와의 구원의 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진멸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고 말했다.
이제 선지자는 왕의 신앙을 시험하였다. 요아스에게 살을 취하라고 명하면서 선지자는 땅을 치소서라고 말하였다. 왕은 땅을 세 번 친 후에 손을 멈추었다. 엘리사는 당황하여 부르짖기를 왕이 5, 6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도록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였다. 조금 긴 본문의 내용이지만 먼저 스토리가 되는 부분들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이스라엘에 당신의 구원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아람 군대를 이기게 하시겠노라는 약속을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 전해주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의 과정은 참으로 특별했는데 이 승리의 약속은 단순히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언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협력하고자 하는 사람의 의지가 포함되어 이루어지는 약속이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선지자는 요아스에게 활과 화살을 들으라 하고 동편을 향하여 화살을 쏘라 했는데 그렇게 한 후에 그것은 아람에 대한 여호와의 구원의 화살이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엘리사는 요아스에게 화살을 쥐고 땅을 치라고 말했습니다. 요아스는 선지자의 명령을 따라 화살을 들고 땅을 쳤는데 세 번을 치고 그쳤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왕이 대여섯 번은 쳤어야 했는데 그렇게 했더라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을 텐데 라면서 노를 발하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 여기에 땅을 세 번 친 것이 왜 문제였을까요? 그리고 엘리사는 이것이 뭐가 그렇게 큰 문제였길래 이 일로 인해서 분노했다고 성경은 말하는 것일까요? 사실 요아스는 선지자가 자신에게 땅을 치라 말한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바로 알아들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직전에 이미 동쪽으로 활을 쏘라고 했을 때 그것은 아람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화살이라고 분명히 일러주었기 때문에 땅을 치라 하는 것도 분명 그와 관련이 있었음을 그는 당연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요아스는 단지 세 번 땅을 친 것으로 그쳤습니다. 그는 아람을 세 번 정도 무찌르면 그 정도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것 너머로 아람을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감히 상상할 수 없었고 감히 믿을 수 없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함께 한다 하시더라도 그 이상의 성공을 거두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라고 요아스는 한정 지어 놓았기 때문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엘리사는 요아스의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분노의 감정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만한 수많은 증거가 요아스 앞에 이미 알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믿음 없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제한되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을 선지자는 답답해하고 한탄스러워하는 그런 마음을 느끼지 않았을까요? 요아스의 불신은 요아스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손해를 가져왔으므로 선지자는 그와 같은 감정을 느낄만 했을 것입니다. 우리 선지자왕 말씀은 오늘 이 말씀에 나타내주는 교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이 교훈은 책임 있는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업을 성취하도록 길을 여시고 성공의 보증을 주실 때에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도구로서 택함을 입은 사람은 약속하신 결과를 가져오기 위하여 그의 힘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야 한다. 사업을 추진시키는 열성과 인내에 비례하여 성공이 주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부단한 노력으로 자기들이 해야 할 몫을 할 때에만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기적을 행하실 수 있으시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요아스 왕 이야기가 전해주는 교훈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이 이루어지는 현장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만이 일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과 협력하는 우리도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하여 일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일할 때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손 놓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혹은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이 당연히 도와주시겠지라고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증언의 말씀은 그러한 생각은 추측에 불과할 뿐이요 믿음이 아니라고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사업을 위하여 우리의 협력을 요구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끊임없는 기도를 요구하시며 힘을 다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하는 끈기와 열렬함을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믿음의 크기에 따라 응답해 주십니다.
이것은 신앙을 떠나서 우리 인간의 사업에 있어서도 어쩌면 당연한 원칙입니다. 우리는 성공을 꿈꾼다면 그 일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떡볶이 장사를 한다 하더라도 그 사업이 성공에 이르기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떡볶이를 맛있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고 연구해야 하고, 도전적인 정신을 가지고 가게를 운영할 줄 알아야 하며 열심을 가지고 가게를 마케팅 해나갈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조금은 성공에 가까워질 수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업에 대해 생각할 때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아서 하는 일이고 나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처럼 뒷짐만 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에 과연 함께 하실 수 있으실까요? 하나님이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 약속하신 사업이라 할지라도 떡볶이 가게를 운영하는 것보다 더 못한 정신으로, 그보다도 더 못한 믿음으로 도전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서 어떻게 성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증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부단한 노력으로 자기들이 해야 할 몫을 할 때에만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기적을 행하실 수 있으시다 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우리도 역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일을 나의 일로 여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더욱 놀라운 약속을 전해주십니다. 이어지는 선지자왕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업에 헌신할 사람, 곧 영혼에 대한 열렬한 사랑과 결코 시들지 않는 열심과 도덕적 용기를 가진 사람들을 부르신다. 이와 같은 교역자들에게는 너무 힘들어하지 못할 일이 없겠고 너무 암담해서 기대하지 못할 일도 없을 것이다. 그들은 겁내지 않고 계속 노력해서 마침내 표면상의 패배를 영광스러운 승리로 바꾸어 놓을 것이다. 감옥의 벽이나 순교자의 화형주까지도 순교자로서 그들로 당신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그들의 목적으로부터 이탈하도록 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처럼 우리도 이런 믿음의 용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라도 혹은 교회의 작은 사업을 맡아 하는 일을 위해서라도 도전하고 인내하며 열심을 다하고 포기할 줄 모르고 신실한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붙잡는 그런 열렬한 일꾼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칭찬을 받으며 하나님께서 선물해 주시는 많은 열매를 맺는 주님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을 공유하겠습니다. 교회 환우분들을 위해서, 안식일 예배를 위해서, 브니엘 학생교회와 고등학교 3학년 수험생들을 위해서, 필리핀 해외 선교를 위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음악이 마칠 때까지 기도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